못생겼어!
네, 안녕하세요. 바코TV 여러분. 바하. 네, 오늘 여기 강원도 고성에 왔고요. 오늘 우리 조카 동생 뺀돌이 일로 와, 빨리 빨리. 바하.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조카인데 지금 스노클링하고 지금 최연소로 지금 방송에도 많이 출연했고 아마 15살? 14살인데 15살 되면은 프리다이빙 2레벨을 바로 착용해가지고 오늘 바로 수제자로 오늘 계약서 씁니다. 자, 계약서. 저기 보면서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하고 있고요. 얘기 한번 해봐, 저기.
안짠 안 통하세요.
우, 바코TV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 아, 바코TV 여러분, 언제 오늘 3따째입니다. 3따째. 아, 오늘 마리수 잘 해갖고 하고, 마지막에 오늘 대물 하나만 이렇게 마무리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 든든한 우리 오늘 뒷모습 또 안전하게 또 이렇게 하도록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고성 진짜 한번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 와, 이거 지나가다가 골뱅이 발견. 골뱅이. 와, 신기하다. 이 서해에 있는 골뱅이. 오늘 왠지 대물 징조가 늠름한 우리 <laughs> 올해 마지막 고성 갑니다.
아, 달 예쁘다.
존나 커요 이거. 와! 형님! 형님 대박이시.
맞지?
이야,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30kg 오버다.
형도 뽑았어, 씨. 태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와, 이거 존나 크다, 이거.
내려가면서 숨이 뻥뻥뻥하게. 형이 양쪽으로 들어와, 내가 촬영하면 해줄게.
완벽한 하루구만.
야, 바코TV 화이팅!
화이팅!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끌고 나가요? 어떻게 망해 넣어요?
바로 퇴수요?
형님, 이거 우리 내기 한번 할까요? 몇 킬로? 형님 몇 킬로 같아요?
33.
나 35. 제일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 바코TV 여러분들 오늘 저희 말하는 대로 골드 사이즈 말하는 대로가 뭐냐면 골드 사이즈 몇 마리 하고 마지막에 대물 하나만 하자 딱 이렇게 했는데 정말 말도 하는 대로 딱 됐다는 거거든요.
저는 맛있게.
알았어, 알았어. 한 말씀 하시죠.
파이팅!
네, 바코TV 구독, 좋아요.